옛날 어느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살았어요. 아유 심심해. 뭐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궁리를 하던 양치기는 마을을 향해 마구 달려가며 소리쳤어요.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어디, 어디 늑대가 있다는 거야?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몽둥이를 들고 달려나왔지요. 헤헤헤, 거짓말인데 심심해서 장난친 거라고요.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소년은 마을 사람들이 놀라는 모습이 재미있었어요. 며칠 후 양치기 소년은 또 거짓말을 했어요. 늑대다! 엄청 큰 늑대가 나타났어요. 사람들은 또 몽둥이를 가지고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또 거짓말인데요. 헤헤헤. 에잇, 못된 녀석. 이젠 두 번 다시 속지 않을 거야. 마을 사람들은 무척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들판에 진짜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났어요. 도와주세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정말이라고요. 하하, 요 녀석. 우리가 또 속을 줄 아느냐? 어림도 없다. 사람들은 양치기 소년의 말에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그 틈에 늑대는 양들을 몽땅 잡아먹고 말았답니다. 개미와 배짱이. 배짱배짱 즐거운 여름, 배짱배짱 신나는 노래. 무더운 여름날 배짱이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나무 아래에서는 개미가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고 있었지요. 이봐 개미, 너희들은 일하려고 태어났니? 배짱이는 여름 내내 일만 하는 개미를 보고 놀렸어요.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겨울 내내 굶는다고. 영차, 영차. 흥, 아직 시간이 많은걸. 난 노래를 조금 더 부르며 놀 테야. 어느덧 여름이 가고 추운 겨울이 왔어요. 찬바람이 쌩쌩 불고 하얀 눈이 펑펑 쏟아졌지요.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추워. 이러다 배짱이 죽겠네. 배짱이는 먹이를 찾아 눈속을 헤맸어요. 쫄쫄 굶어 걸을 힘도 없었지요. 겨우겨우 개미의 집을 발견하고는 똑똑 문을 두드렸어요. 개미야, 미안한데 먹을 것 좀 나눠주겠니? 제발. 어서 들어와. 우리 집엔 먹을 것이 많아.
개미 집 안에 들어간 배짱이는 따뜻한 난로가에 앉아 음식을 배불리 먹었어요. 개미야, 놀려서 미안해. 내가 어리석었어. 배짱이는 그제야 놀기만 하고 개미를 비웃었던 것을 뉘우쳤답니다. 사슴과 사자. 사슴이 물 마시러 우물가에 갔다가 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았어요. 내 뿔은 어찌 이리 멋있을까? 정말 늠름하고 당당한 뿔이야. 어휴, 그런데 다리는 저게 뭐람? 가늘어서 볼품이 없잖아. 바로 그때 풀숲에 숨어있던 사자가 어흥 하고 달려들었어요. 사슴은 가늘고 긴 다리로 껑충껑충 뛰어 달아났지요. 어휴, 하마터면 사자밥이 될 뻔했네. 가까스로 한숨 돌린 사슴은 사자가 쫓아오나 보려고 고개를 돌렸어요. 그 순간 뿔이 나뭇가지에 걸려 꼼짝달싹 못하게 되었어요. 낑낑! 아무리 힘을 써도 뿔이 안 빠지네. 이를 어쩌지? 그러는 사이에 사자가 사슴을 바짝 뒤쫓아왔어요. 바로 등 뒤에서 사자 소리가 들려오자 사슴은 한탄했습니다. 아, 못마땅해 하던 다리 덕분에 가까스로 살았는데 자랑거리였던 뿔 때문에 도로 잡혀먹히게 생겼구나. 흑흑흑. 농부의 생명을 구한 독수리. 독수리 한 마리가 그물에 걸려 꼼짝도 못하고 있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불쌍한 독수리가 그물에 걸렸잖아. 마음씨 착한 농부가 그물을 풀어 독수리를 구해주었어요. 고맙습니다. 이 은혜는 절대로 잊지 않을게요. 며칠 후 하늘을 뱅 돌며 먹잇감을 찾던 독수리가 담벼락에 기대어 단잠에 빠진 농부를 보았어요. 어이쿠, 담벼락에 쪽쪽 금이 가 있잖아. 농부님이 위험해. 독수리는 재빨리 땅으로 곤두박질 치듯 내려와 농부가 쓴 모자를 휙 낚아챘어요. 앗! 내 모자! 그제야 잠에서 깬 농부는 독수리를 쫓아가며 소리를 질렀지요. 저 은혜도 모르는 독수리 같으니라고 당장 내 모자를 내놓지 못해? 그때였어요. 우르르 꽝 하는 소리에 뒤를 돌아본 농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담벼락이 무너졌잖아. 아휴, 저기 계속 앉아 있었으면 죽을 뻔했어.
농부는 그제야 독수리가 왜 모자를 낚아채 갔는지 깨달았어요. 독수리가 내게 은혜를 갚은 것이로구나. 고맙다, 독수리야. 갈대와 올리브나무. 갈대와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는 자신의 모습이 몹시 마음에 들었어요. 내 기둥은 굵고 단단해. 튼튼한 가지도 많고 잎도 반짝반짝하지. 나같이 멋진 나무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을걸? 올리브나무의 눈에는 산들바람에도 흔들리는 갈대가 참 우스워 보였지요. 불쌍한 갈대야, 넌 그렇게 여린 몸으로 어떻게 살아가니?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이리 출렁 저리 출렁거리는걸? 하하하하. 하지만 갈대는 올리브나무의 놀림에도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천둥과 번개가 치면서 큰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어요. 갈대야, 난 튼튼한 기둥이 있어서 괜찮은데 넌 어쩌니? 올리브나무는 튼튼한 기둥을 뽐내면서 으스댔어요. 그때였어요. 바람이 세게 몰아치자 올리브나무의 기둥이 부러지고 말았지 뭐예요. 그 모습을 본 갈대가 말했어요. 올리브나무야, 너처럼 튼튼한 기둥을 가진 것도 좋지만 가끔은 나처럼 바람 앞에서 고개를 숙일 줄도 알아야 한단다. 갈대는 세찬 폭풍우를 씩씩하게 견뎌냈답니다. 외톨이가 된 박쥐. 옛날에 땅에 사는 동물나라와 하늘을 나는 새 나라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어요. 겁이 많은 박쥐는 동물나라가 이길 것 같자 날개를 쏙 숨기고 동물의 왕 사자를 찾아갔어요. 사자님, 저는 땅에 사는 쥐처럼 생겼으니 동물나라 편이에요. 오, 그렇구나. 이제부터 박쥐 너는 동물나라 편이다. 얼마 후 동물나라는 새나라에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걱정이 된 박쥐는 슬금슬금 새들의 왕 독수리에게 날아갔어요. 독수리님, 제 날개를 보세요. 저도 날개가 있으니 새랍니다. 그래, 앞으로 박쥐 너는 새나라 편이다.
동물들과 새들의 싸움은 서로 밀고 밀리며 계속되었어요. 그럴 때마다 박쥐는 이기는 편에서 싸우는 시늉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마침내 오랜 싸움이 끝나고 숲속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독수리님, 이제부터 동물들과 새들은 한편입니다. 그래요, 사자님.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비겁하게 행동했던 박쥐는 어느 쪽에도 낄 수 없었어요. 너같이 비겁한 놈은 다시는 숲속에 나타나지 마라. 어흥. 사자에게 쫓겨난 박쥐는 그 후로 어두운 동굴에서 혼자 살게 되었답니다. 늑대와 양. 오랫동안 굶주린 늑대가 반갑게도 양떼를 발견했어요. 정말 토실토실 먹음직스러운 양들이군. 그런데 군침을 삼키기도 전에 양떼를 지키던 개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이 못된 늑대, 혼쭐을 내주마. 아이고 깜짝이야. 늑대 살려라, 늑대 살려. 간신히 몸을 피한 늑대는 여기저기가 쑤시고 아파 꼼짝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풀숲에서 어린 양 한 마리를 만났지요. 예쁜 양아, 내게 물 좀 떠다 줄래? 보다시피 내가 많이 다쳐서 말이야. 늑대는 한껏 엄살을 부렸어요. 하지만 속셈은 따로 있었지요. <laughs> 물을 마시고 기운을 차린 다음 저 녀석을 냉큼 잡아먹어야지. 하지만 어린 양은 늑대의 장기를 눈치챘어요. 싫어요. 물을 떠다 주면 날 잡아먹을 텐데 내가 왜 그런 짓을 하겠어요? 늑대는 폴짝폴짝 달아나는 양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답니다. 겨울과 봄. 겨울이 심통이 나서 콧바람을 쌩쌩 내뿜고 있었어요. 겨울아, 왜 그렇게 화가 나 있니? 봄이 슬금슬금 다가와서 겨울에게 물었지요. 왜냐고? 바로 봄 너 때문이야. 사람들은 너만 좋아하고 나는 하루라도 빨리 떠나기를 바란다고. 겨울은 있는 힘껏 입김을 불어 눈보라를 몰아쳤지요. 흥! 사람들이 눈 속에 갇혀서 꼼짝도 못하게 만들겠어.
그러자 봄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겨울 너를 싫어하는 거야. 너는 네 힘이 세다고 자랑만 하잖아. 뭐, 뭐라고? 하지만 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선물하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봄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는 거란다. 두 마리 염소. 시냇물을 건너려던 흰 염소와 건넌마을 까만 염소가 통나무 다리 위에서 만났어요. 까만 염소야, 내가 먼저 건너기 시작했으니까 저리 비켜주겠니? 아니, 먼저 건너기 시작한 건 나란 말이야. 두 마리 염소는 서로 먼저 지나가겠다며 절대 양보하지 않았어요. 네가 비키라니까? 어서 네가 비켜. 말로 다투던 염소들은 마침내 서로 뿔을 들이대고 싸우기 시작했어요. 두 염소가 치고받을 때마다 가느다란 통나무 다리는 더욱 위태롭게 흔들렸지요. 그러다가 그만 흰 염소의 발이 미끄러지고 말았어요. 매! 염소 살려! 매! 이거 놓으라고! 결국 서로 뿔이 엉켜 있던 흰 염소와 까만 염소는 함께 물속으로 풍덩 빠지고 말았답니다. 양치기 소년. 옛날 어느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살았어요. 아유 심심해. 뭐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궁리를 하던 양치기는 마을을 향해 마구 달려가며 소리쳤어요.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어디, 어디 늑대가 있다는 거야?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몽둥이를 들고 달려나왔지요. 헤헤헤, 거짓말인데 심심해서 장난친 거라고요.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소년은 마을 사람들이 놀라는 모습이 재미있었어요. 며칠 후 양치기 소년은 또 거짓말을 했어요. 늑대다! 엄청 큰 늑대가 나타났어요. 사람들은 또 몽둥이를 가지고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또 거짓말인데요. 헤헤헤. 에잇, 못된 녀석. 이젠 두 번 다시 속지 않을 거야. 마을 사람들은 무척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들판에 진짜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났어요. 도와주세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정말이라고요.
하하, 요 녀석, 우리가 또 속을 줄 아느냐? 어림도 없다. 사람들은 양치기 소년의 말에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그 틈에 늑대는 양들을 몽땅 잡아먹고 말았답니다. 농부의 생명을 구한 독수리. 독수리 한 마리가 그물에 걸려 꼼짝도 못하고 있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불쌍한 독수리가 그물에 걸렸잖아. 마음씨 착한 농부가 그물을 풀어 독수리를 구해주었어요. 고맙습니다. 이 은혜는 절대로 잊지 않을게요. 며칠 후 하늘을 뱅 돌며 먹잇감을 찾던 독수리가 담벼락에 기대어 단잠에 빠진 농부를 보았어요. 어이쿠, 담벼락에 쪽쪽 금이 가 있잖아. 농부님이 위험해. 독수리는 재빨리 땅으로 곤두박질 치듯 내려와 농부가 쓴 모자를 휙 낚아챘어요. 앗! 내 모자! 그제야 잠에서 깬 농부는 독수리를 쫓아가며 소리를 질렀지요. 저 은혜도 모르는 독수리 같으니라고 당장 내 모자를 내놓지 못해? 그때였어요. 우르르 꽝 하는 소리에 뒤를 돌아본 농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담벼락이 무너졌잖아. 아휴, 저기 계속 앉아 있었으면 죽을 뻔했어. 농부는 그제야 독수리가 왜 모자를 낚아채 갔는지 깨달았어요. 독수리가 내게 은혜를 갚은 것이로구나. 고맙다, 독수리야. 개미와 배짱이. 배짱배짱 즐거운 여름, 배짱배짱 신나는 노래. 무더운 여름날 배짱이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나무 아래에서는 개미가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고 있었지요. 이봐 개미, 너희들은 일하려고 태어났니? 배짱이는 여름 내내 일만 하는 개미를 보고 놀렸어요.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겨울 내내 굶는다고. 영차, 영차. 흥, 아직 시간이 많은걸. 난 노래를 조금 더 부르며 놀 테야.
어느덧 여름이 가고 추운 겨울이 왔어요. 찬바람이 쌩쌩 불고 하얀 눈이 펑펑 쏟아졌지요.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추워. 이러다 배짱이 죽겠네. 배짱이는 먹이를 찾아 눈속을 헤맸어요. 쫄쫄 굶어 걸을 힘도 없었지요. 겨우겨우 개미의 집을 발견하고는 똑똑 문을 두드렸어요. 개미야, 미안한데 먹을 것 좀 나눠주겠니? 제발. 어서 들어와. 우리 집엔 먹을 것이 많아. 개미 집 안에 들어간 배짱이는 따뜻한 난로가에 앉아 음식을 배불리 먹었어요. 개미야, 놀려서 미안해. 내가 어리석었어. 배짱이는 그제야 놀기만 하고 개미를 비웃었던 것을 뉘우쳤답니다. 시골쥐와 서울쥐. 서울쥐가 시골쥐 집에 놀러 왔어요. 시골쥐는 도토리로 정성껏 요리를 했지요. 에게, 먹을 게 고작 도토리뿐이야? 시골쥐야, 나와 함께 서울로 가자. 시골쥐는 서울쥐를 따라서 도시로 왔어요. 우와, 서울은 정말 으리으리하구나. 시골쥐는 고기와 케이크가 가득한 서울쥐의 식탁을 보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시골쥐야, 마음껏 먹어. 서울엔 항상 먹을 것이 많거든. 시골쥐가 음식을 먹으려는데 문이 벌컥 열리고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요놈의 생쥐들! 시골쥐야, 어서 숨어야 해. 찍찍찍찍찍. 서울쥐가 시골쥐를 식탁 밑으로 잡아 끌었어요. 사람들이 나가자 서울쥐가 다시 식탁 위로 껑충 뛰어오르며 말했습니다. 자, 이제 아무도 없으니까 다시 실컷 먹자고. 시골쥐가 다시 음식을 먹으려는데 이번에는 어디선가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야옹, 네 놈들을 잡아먹겠다. 으악, 생쥐 살려. 서울쥐와 시골쥐는 헐레벌떡 쥐구멍에 들어가 몸을 바들바들 떨었어요. 시골쥐가 말했지요. 서울쥐야, 난 시골로 돌아갈래. 초라한 음식을 먹더라도 내 마음이 편한 곳이 나에겐 훨씬 좋다고. 시골쥐는 음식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뒤돌아섰답니다.
그림자를 뽐낸 늑대. 늑대가 먹잇감을 찾아 어슬렁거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땅바닥에 길게 드리워진 자신의 그림자를 보았지요. 이야, 내 다리는 어쩜 이렇게도 길까? 날카롭고 뾰족한 이빨은 또 얼마나 멋있고, 사자도 이런 그림자는 갖지 못했을 거야. 의기양양해진 늑대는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 줄도 몰랐답니다. 곧 정신이 든 늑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아, 여긴 사자의 동굴 앞이 아닐까? 빨리 돌아가야겠다. 하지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불쑥 들지 뭐예요. 아, 아니지. 사자가 내 커다란 그림자를 보고 달아날 거야. 사실 동물의 왕은 사자가 아니라 바로 나, 늑대님이 되어야 하거든. 바로 그때 잔뜩 화가 난 사자가 나타나 늑대를 단숨에 넘어뜨리며 말했어요. 방금 뭐라고 했느냐? 고얀 늑대 같으니라고. 그앙! 흑흑. 잘난 척하다가 결국 사자밥이 되는구나. 그제야 늑대는 때늦은 후회를 했답니다. 은혜 갚은 개미. 어느 무더운 여름날 목이 마른 개미 한 마리가 시냇가로 갔어요. 그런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개미는 그만 시냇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어프, 어프, 개미 살려! 때마침 나무 위에 앉아있던 비둘기가 물속에서 허우적대는 개미를 보았어요. 이런 개미야, 나뭇잎을 던져줄 테니 어서 그 위로 올라가렴. 개미는 비둘기가 던져준 나뭇잎 덕분에 무사히 땅 위로 올라올 수 있었어요. 휴, 살았다. 비둘기야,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게. 개미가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들었을 때였어요. 비둘기를 잡으려는 사냥꾼이 화살을 들고 서 있지 뭐예요. 사냥꾼이 나타났다. 비둘기야, 어서 도망쳐. 개미가 소리쳤지만 비둘기는 듣지 못했어요. 당황한 개미는 있는 힘껏 사냥꾼의 발을 꽉 깨물었지요. 아, 따가워! 사냥꾼은 들고 있던 활과 화살을 집어던지며 소리쳤어요. 그 소리에 깜짝 놀란 비둘기는 포르르 날아갔지요. 개미야, 고마워. 아니야, 비둘기야. 내가 더 고마웠어.
배부른 여우. 며칠 동안 쫄쫄 굶은 여우가 있었어요. 아이고 배고파라. 하도 굶어서 배가죽이 등에 달라붙는 것 같구나. 그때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왔어요. 바로 앞 참나무 구멍 안에 빵이며 고기가 잔뜩 들어있었지 뭐예요. 양치기가 숨겨둔 음식이네. 잘 됐다. 일단 먹고 보자. 여우는 날씬한 몸으로 구멍 안에 쏙 들어가 실컷 배를 채웠어요. 휴, 이제야 살겠다. 양껏 먹었으니 슬슬 나가볼까? 그런데 들어가긴 쉬웠어도 나가려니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너무 많이 먹어 배가 빵빵해진 탓에 구멍을 빠져나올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엉엉, 이를 어쩐다. 꼼짝없이 갇혀버렸네. 여우의 울음소리에 지나가던 여우 할아버지가 다가왔어요. 쯧쯧쯧, 뭐 그런 일고 울고 있니? 배가 꺼져 훌쭉해지면 그때 구멍 밖으로 나오게 될 게 아닌가. 토끼와 거북이. 거북이가 숲속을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었어요. 깡충깡충 뛰어오던 토끼가 그 모습을 보며 마구 놀렸답니다. 비켜라 비켜, 깡충깡충 토끼님이 나가신다. 느림보는 길을 비켜라. 약이 오른 거북이가 걸음을 멈추고 말했어요. 이봐 토끼, 우리 산꼭대기 나무까지 누가 빨리 가나 시합하자. 하하하, 해보나 마나 내가 이길 텐데. 좋아, 그럼 준비한다. 시작! 토끼와 거북이는 동시에 나무를 향해 출발했어요. 토끼는 깡충깡충 뛰어 순식간에 쌩 사라졌고, 거북이는 느릿느릿 땀을 흘리며 뒤따랐지요. 느림보가 어디쯤 오나? 헤헤, 쫓아오려면 아직도 멀었네. 한숨 자야겠다. 하지만 거북이는 쉬지 않고 엉금엉금 산으로 올라갔어요. 거북이는 쿨쿨 잠이 든 토끼를 지나 마침내 산꼭대기에 도착했어요. 야호! 내가 토끼를 이겼다. 어, 아니, 뭐라고? 뒤늦게 잠에서 깨어난 토끼는 그제야 허둥지둥 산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거북이는 이미 산 꼭대기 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었답니다.
현명한 여우와 늙은 사자. 늙은 사자 한 마리가 동굴에 누워 말을 했어요. 더 이상 사냥할 힘도 없구나. 날쌘던 다리는 말라버렸고 날카로웠던 발톱도 무너졌어. 이제 어떻게 먹이를 구하지? 옳지! 좋은 방법이 있다. 사자는 자신이 병에 걸렸으니 병문안을 오라고 동물들에게 전했어요. 헤헤, 먹이를 제 발로 찾아오게 만들다니 난 정말 똑똑하군. 그러고는 병문 안으로 온 동물들을 차례차례 잡아먹었지요. 현명하기로 소문난 여우도 사자의 병문 안을 갔어요. 오호, 넌 여우 아니냐? 어서 안으로 들어오너라. 여우를 본 사자는 침을 꼴깍 삼키며 말했어요. 글쎄요, 전 들어갈 수가 없겠는걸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보니 동굴 안으로 들어간 발자국은 많은데 다시 걸어나온 발자국은 하나도 없네요. 전 죽고 싶지 않으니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여우 덕분에 그날 이후로 동물들은 사자의 병문 안을 가지 않게 되었답니다.